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몸 관리를 어떻게 하면 되는가? 몸 관리. 몸 관리의 핵심은 마음입니다. 마음과 몸이 함께 가야 된다. 마음과 몸이 함께 가면 절대로 스트레스를 안 받게 돼서 신나게 간다고. 마음과 몸이 따로 놀면 그때부터 스트레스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마음과 몸이 함께 가려면 여러분 마음이 어디에 가 있어야 되냐? 이론은 알아. 이론은 뭐냐면 할 수 있음에 고마워한다. 또 해준 것에 고마워한다. 해준 것에. 이거를 더 함께 하는 것 자체로 고마워한다. 함께 하는 것. 이 전부 다 고마움으로 가득 차 있어야 돼요. 이렇게 마음이 함께 하는 것에 고마워하고 할 수 있음에 고마워하고 해준 것에 고마워하잖아. 그러면 이 고마움으로 가득 찼다. 이게 가득 차에 있으면 이 고마움이 세포가 생기가 돌고 활기가 넘치게 돼요. 그러면 자연히 몸은 신나게 돌아갈 수밖에 없어. 근데 이 마음이 이렇게 안 돼 있잖아. 그러면 몸은 생기가 안 나고 활기가 안 도니까 마음하고 몸이 함께 못 가. 힘들어. 네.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돼 있어야 된다. 마음이 고마움을 가득 차 있는지 늘 보기 위해서 이 고마움을 도와주려고 덕분입니다를 계속 하라고 하는데, 덕분입니다는 계속 하는데 고마움은 어디로 간지 없어. 보면 알아. 왜? 몸이 함께 하려는 몸이 아니라. 왜? 신나지 않아. 몸이 신나지 않아. 왜? 고마움이 우러나서 하지 않으니까. 이걸 꼭 보시라고. 그 다음에 10시 이전에 자라고. 10시 이전에 잠. 밤 10시 이전에. 저 일찍 자라 서라. 일찍. 일찍 자라. 두 번째, 적게 먹어라.
이 두 개를 여러분들이 해줘야지 또 몸은 가볍게 돼요. 몸이 가볍게 된다. 몸이 가볍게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필요한 뭐 근력 운동이라든지 뭐 충분한 물을 섭취한다든지 뭐 이런 것을. 그 다음에 이제 염분이 잘 들어가야 되니까 영양분도 좀 섭취하고 뭐 이런 거는 부수적으로 해. 오히려 이걸 부수적이라고 내가 이야기한다는 거죠. 여러분들 고마움이 있으면 생기가 돌고 활기가 차서 세포가 싱싱해진다고. 이걸. 그리고 일찍 자주고 적게 먹어주면 가벼워지니까 이런 게 뒷받침 조금만 돼도 막 펄펄펄 날라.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마음이 우선으로 지구에 지금 내가 오늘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지구의 고마움으로 내가 보답을 해야 되겠다고 오늘. 이게 지구한테 고맙다고 오늘 보답해야 되겠다고. 그래서 지구 살리기를 하라는 거예요. 지구 살리기. 지구 살리기, 지구 살리기. 지금은 철저히 지구 살리기를 해야 되니까 비닐을 쓰는 걸 최대한 자제해야 되고, 만약에 비닐을 쓰면 재활용해서 정말 쓰시고, 그리고 여기 코팅하는 건 제발 이제 하지 말라고 제가 특별한 경우 아니면 코팅 이런 거 하지 말고 이런 걸 다 지구 살리기. 그리고 일회용 컵 쓰지 말고 이런 건 지금 말도 할 필요가 없어. 내가 마지막 지구한테 뭘 도와줘야 될까? 그래서 지금은 옛날 방식으로 돌아가야 돼. 오히려 밭을 매야지. 밭을. 왜냐하면 비닐을 깔지 않고 밭을 매야 된다. 철저히 지금은 수고를 해야 돼요. 지금까지 우리 삶이 편하기 위해서 지구를 계속 힘들게 했다는 거죠. 지금 딱 이 순간부터는 내가 불편하더라도 지구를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고 반대로 살아야 된다. 이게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이에요. 지금 바다 코끼리가 계속 자살을 한다잖아요. 바위에서 떨어져 가지고. 왜? 자기들은 이게 한 모금 마시면 진짜 우리하고 달라서 걸러오는 게 아니고 뭐 지금 다 폐자재를 뭐 다 마시니까 살 수가 없다고 지금 항의한다고. 호소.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살 수가 없다. 그래서 자살하는 거를. 지금 이게 사람이 할 짓이 아니에요. 사람은 지금 편리하기 위해서 살았는데 지금은 편리하면 안 돼. 철저히 불편해야 돼.
여러분들이 철저히 불편해서 철저히 지구를 위해서 살아야 돼. 그래서 지금 빨래도 이제 손빨래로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 조금 있을 때 빨래 뿌고 세탁기 안 돌리려고 그러고, 그리고 지금까지는 막 기계로 빌려가지고 휘 해서 막 쓰는데 어제도 내가 저 빗자루가 다 쓸었어. 아무리 마음을 내도 안 쓸어. 다 빗자루로 쓸었어. 여러분 밭에 갈 때 나는 그 빗자루로 다 쓸었어. 왜 지금은 이제 다시 빗자루를 쓸고 기계에 의지해서 막 불고 막 이런 거 시대 지났다. 철저히 될 수 있으면 낫을 가지고 풀을 애초기 가지고 애초기 다 배터리 충전해야 되고 뭐 다 기름 해야 돼. 지금은 이제 한 발 더 가. 지금까지는 막 편리하고 뭐 능률 막 이런 거 생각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한 번이라도 내가 자연을 사랑해야 되겠다고 해야 되는 시대야. 지금 시대. 완전히 지금 생각을 바꿔야 돼. 왜? 밤새 안녕해서 딱 숨이 끝났을 때 그래도 덜 미안해. 그 지구한테 덜 미안고 숨을 거둘 수 있어. 지구가 순전히 우리한테 해준 것밖에 없는데 나는 지구한테 해롭게만. 1번이 뭐냐면 담배 끊을 때 이렇게 끊으라고 내가 가르치거든. 하늘이 맨날 맑은 공기 햇빛 보내주는데 내가 하늘한테 고맙다 말을 못하면 이제 연기 빽빽 올리면 되겠냐고. 안 올리래. 될 수 있으면 차를 운전 안 하도록. 차 매연 안 올리게. 그래서 담배를 그렇게 끊으라. 하늘한테 미안해서 담배를 끊으라는 거지. 끊는 방법이 달라야 돼. 내 좋아지려고 뭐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늘한테 미안하니까 담배 연기 안 올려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 담배 맛이 없어. 피고 싶지도 않고. 그 내 몸 생각해서 담배 끊었잖아. 몸 좋아지면 또 펴. 안 돼. 이렇게 발상이 바뀌어야 된다. 지금 완전히 철저히 여러분 생각이 내가 숨 떨어지더라도 지구한테 미안치 않도록 해야 되는 시대에 지금 우리는 절박하게 와 있다. 이렇게 알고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생활이 아주 그걸 원시 반본이라고 그래요. 원래 시작한 대로 돌아가는 거야. 전부 다. 그래서 호미로 밭매고 낫으로 풀을 깎고 이제는 전부 다 돌아가야 돼. 그리고 그때는 다 자급자족해서 자기 물고 자기가 농사 지었어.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 여러분 알아듣겠죠? 네. 오늘도 전나게 재미나게 이렇게 즐겁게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한번 살아볼까요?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